배추 씨앗 뿌려서 지난달에 씨앗 뿌려서 난 거 요렇게 옮겨 심었어요. 요렇게 옮겨 심어야 잘 자랄 것 같아요. 한번 그냥 잘 키워 볼게요. 치커리인데 꽃이 피고 있어요. 이게 있음으로 해서 다른 병해충이 없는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원래는 모두가 깨끗하네요. 아직까지는 병해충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까지는 호박 그냥 키워, 밭에다 키워봤는데 원래는 옥상에서 키우면서 저도 한번 순지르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게 어미순은 잘라 볼게요. 몇 마디라 그랬지? 그냥 하여튼간에 여기서 그냥 잘라 볼게요. 자르고 자르고 여기 제일 밑에 것도 자르고 요 순하고 요 순하고 두 순만 키워볼게요. 저도 자르면 되겠네. 또 한번 잘라볼까요? 그냥 대버리지 먼저 있는 것만 놓고 오이도 순을 잘라줄게요. 여기 밑에까지는 다 잘랐어요. 지금 두 개가, 아, 두 개, 세 개가 열렸네요. 근데 이거 밑으로 와야 되는데 오이가 오히려 있네. 줄을 잘못 묶었나? 그냥 잘 키워볼게요. 오이 키우는 건 처음이에요. 호박이나 상추, 깻잎까지, 고추까지는 키워봤는데 오이는 원래 처음 키우는 거예요. 두 개만 심었어요. 이 이파리도 너무 뭐 해갖고 따줘야 될 것 같아요. 보기 싫어서 이렇게 따놓고 나머지만 하고 키워볼게요.
이거는 호박인지 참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어미순은 한번 잘라 볼게요. 오늘은 대파를 수확해 볼까 합니다. 아차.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아이고, 아이고.
옥상에는 필요한 만큼만 와서 수확해 가서 참 좋아요. 싱싱하면서도 좋고요. 깨끗하게. 깻잎도 요만큼 수확했어요. 대파도 요만큼 수확했고요. 요 정도면은 며칠은 먹을 것 같아요. 참 싱싱하고 맛있어요. 방울토마토도 작년에 심었던 거 텃밭에서 그냥 난 거 네 개 심어봤어요. 잘 열리겠죠? 원래는 잘 키워볼게요. 작년에도 잘 따먹긴 했는데 고추도 잘 자라고 있고요. 가지가 두 개 심었, 두 개 사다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미나리도 작년 가을에 사다가 이파리는 먹고 줄기는 심어놨는데 이만큼 잘 자랐어요. 지난번 한 번 해먹고 이번에 두 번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